하하하. 이걸 몰라? 어디가 아프진 않은데. <clears throat> 바보. 루돌프 바보. 루돌프는 바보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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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돌프는 바보래요. 뭐 새로운 구독자들이 있어봐야 뭐 얼마나 있겠습니까? 그렇죠? 하하하. 이걸 몰라? 이걸 못 봐? 달려! 이! 온다! 온다! <clears throat> 따라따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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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라따타 따따라따타라 타타타타타라. 아이고 맞았네. 따라따라따라따. 오케이. 으흠. 감시자가 제 근처에 있어요. 삭. 뚜뚜루뚜뚜. 뚜뚜뚜뚜뚜. 너 이거 볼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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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게 평지 무빙이란다, 애송아. 긴말이면 뭐 다 되는 줄 아냐?
오케이, 잘 봤습니다. 빠빠빠빠빠빠빰. 뭐야 여기? 응? 어? 아, 원래 여기구나. 확인이에요. 빠라바빠빠빠빠빠빠빠빠. 뚜뚜뚜루뚜 뚜뚜뚜뚜뚜뚜 뚜뚜루뚜. 쭉쭉 빨아먹고. 뚜뚜뚜뚜뚜뚜뚜 뚜뚜루뚜뚜뚜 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 뚜뚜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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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뚜뚜. 감시자 목표 전환. 오세요. 오시라고요. 안녕. <laughs> 확인. 따따라따따. 아, 이거 스위치 켜놨어야지 친구들. 당연한 걸 안 했네. 빠라바빠빠빠 빠빠빠빠파 뚜뚜루뚜뚜뚜. 어, 샤머니. 샤머니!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네. 띠용. 엄마야? 쏙쏙쏙. <laughs> 확인이요. <laughs> 확인이요. <laughs> 완료가 됐대. 막어! 내가 돌릴게. 도망가. 오케이. 맹금이까지 썼네. 확인이요. <laughs> 여기, 어, 어, 웬일이야? 나한테 이런 자리를? 웬일이래? 아, 좋아요. 아, 싸봉이에요. 문어다, 문어. 문어는 무슨 채팅 쳐야 돼요? 문어는 내가 뭐라고 알려줘야 돼? 몰라.
저를 구하지 마세요 칠까요? 나만의 암호야. 나만의 암호. 캠핑 캐릭터는 저를 구하지 마세요. <laughs> 나만의 암호인데 <laughs> 나만의 암호를 다른 친구들한테 알려줘. 못 알아들으면 어쩔 수 없고, 알아들으면 다행이고. 야, 너무 일찍 잡혔다. 오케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한번 막아주고. 쟤 뭐 찍고 왔지? 아, 전멸, 전멸. 아까 소리 들었잖아, 이 바보야. 전멸 찍고 왔지. 감시자가 제 근처에 있어요. 감시자가 제 근처에 있어요. 오케이. 다시 돌아요. 감시자가 제 근처에 있어요. 확인이요. 내려주고. 너 문어발 몇 개 더 세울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너 또 세울 수 있어? 오케이. 그러면 다시 일로 가죠. 오케이. 빠라바빠빠빠빠빠빠빠빠 뚜뚜루뚜뚜루 뚜뚜뚜뚜루 뚜루뚜뚜루 뚜뚜루뚜뚜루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뚜뚜뚜 뚜루뚜뚜뚜루 뚜뚜루뚜뚜루 뚜루뚜뚜루 뚜루뚜뚜 뚜뚜루뚜뚜루 뚜 뚜루 뚜루뚜뚜루 뚜루 뚜뚜루뚜뚜루. 오케이. 뚜뚜루뚜뚜 뚜뚜루뚜뚜루 뚜뚜뚜뚜뚜루 뚜뚜루뚜뚜루. 어디 갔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문어가 여기 있네. 오케이. 이지.
그렇게 잘하는 문어가 아닌데 왜 그렇게 일찍 잡혔을까요? 한 가지 모르는 게 있어요. 문어를 상대하실 때는 동선을 넓게 길게 잡으셔야 돼요. 좁은 데서 뺑글뺑글 뺑뺑이 돌아봐야 문어발밖에 더 맞아. 아시겠습니까? 상대방이 문어다. 잘하는 애가 아닌데 동선을 크게 크게. 쉽잖아. 뭐가 어려워.
네이버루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이렇게 쉬운 걸 왜 이걸 못하냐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왜. 네, 트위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어, 하긴요. 어, 알았어요. 이 친구들이 못한 게 아니라 <laughs> 문어가 잘하는 건가? 하긴이야. 어, 아닌데. 그렇게 잘하는 문어가 아닌데. 이게 내가 했던 말이야. 요새 생존자 물이 안 좋다니까. 생존자들 실력이 뒤떨어졌어요. 내가 한창 열심히 할 때보다 생존자들 실력이 전체적으로 하향됐어. 낮아. 저런 문어 하나 상대를 못하나. 답답하네요.